안녕하세요. 제가 또 다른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유학을 가거나 교환학생을 준비할 때 꼭 필요한 게 영어 점수잖아요. 그리고 호주에서는 아이엘츠 점수를 주로 요구를 하기 때문에 오늘은 아이엘츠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 시험인지와 공부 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들 이런 것도 하나하나 좀 공유를 해보면서 알아봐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아, 맞다. 오늘 영상은 저희 게스트가 있어요. 저희 반려식물 떼기를 소개합니다. 제가 물을 깜빡하고 자주 못 줘가지고 이 친구가 이제 곧 떨어져 나갈 위기에 처해 있는데 숨겨놓겠습니다. 요새 물을 잘 줘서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저의 반려식물 떼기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이번에 아이엘츠 대해서 알아보면서 처음 알게 된 사실인데 아이엘츠가 International English Language Testing System의 약자더라고요. 이 아이엘츠에는 두 가지의 시험 종류가 있는데 General은 이민이나 취업을 위한 시험이고 제가 이번 영상에서 다룰 Academic 아이엘츠가 이제 대학교나 교환학생 준비할 때 보셔야 할 모듈이에요. 아이엘츠는 총 4가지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 Listening, Reading, Speaking, Writing 이렇게 네 가지 시험을 보셔야 돼요. 하루에 다 보실 수도 있고 Speaking 같은 경우에는 이틀 정도 거쳐서 시험을 보는 경우가 생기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paper based랑 computer based test가 있는데 paper based는 점수 나오는 데까지가 거의 한 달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근데 computer based test는 결과가 일주일 안에 나오고 그래서 네 파트 listening 40분, reading 60분, speaking은 11분에서 14분 정도, writing도 60분 이렇게 해서 다 보는 데까지 한 총 3시간 정도가 걸리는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대기 시간이 있어서 좀 시간이 길어지겠지만 보는 시간은 3시간. 파트별로 어떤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listening은 40분 걸리는 시험이고요. 30분 동안은 지문을 듣고 문제를 푸는 시간이고 나머지 10분 동안은 답안을 옮겨 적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4개의 지문이 나와요. 앞에 두 가지의 지문은 일상생활에 관련된 지문이 서비스 센터 직원이랑 전화하는 내용이라든지 student center에 문의를 하는 내용이라든지 막 이런 지문이 나오기 그리고 나머지 두 가지 listening 파트는 조금 더 academic한 주제가 나오는 추세예요. 중간중간 빈칸에 단어들을 채워넣거나 multiple choice 문제가 이렇게 나와요. 이제 reading 파트를 한번 봐볼게요. Reading 파트는 60분이 주어지는데 이 60분 안에 세 가지 지문을 읽고 40개의 문제를 풀어야 돼요. Reading 같은 경우에는 문제 유형이 거의 10가지 정도가 돼요. Fill in the blank, true, false or not given, multiple choice, 그 다음에 summary가 있어요. 그리고 diagram, name and information matching, 그리고 heading match, sentence completion, 그리고 matching sentence endings 이렇게 Speaking은 11분에서 14분 정도가 걸리는데 학생분이 얼마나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시험 시간이 달라지고 틀리지만 않는다면 많이 말을 할수록 좋겠죠. 그래서 이 speaking 같은 경우에는 1대1 면접 방식이에요. 그래서 시험관이 제 바로 앞에 있고 그 시험관분께서 질문을 하세요. 그럼 이제 저는 그냥 대답을 하면 돼요. 여기 시험관분이 반응도 해주시고 편하게 하라고 많이 배려를 해주셔서 부들부들 떨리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얘는 또 세 파트로 이루어져 있어요. 진짜 가지가지하죠. 첫 번째는 제너럴한 거, 되게 캐주얼한 질문을 많이 물어봐요. 뭐 어디 나라에서 왔니? 호주랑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 어디가 더 살기 좋은 나라 같니? 막 이런 거를 물어봐요. 한 세네 문제 정도 물어보는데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한 30초에서 1분 정도 쭉 말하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파트에서는 시험관님이 문장이 적힌 종이를 저한테 이렇게 줘요. 질문이 적혀 있는 건데 주로 이제 저의 메모리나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묻는 질문이 많거든요. 그래서 1분 정도 생각할 시간을 줍니다. 생각하는 시간 동안 내가 앞으로 무슨 얘기를 할지 끌 수도 있어요. 1분 동안 정리하고 그다음에 2분 동안 말하시면 돼요. 세 번째 파트가 제일 어려운 파트죠. 마지막 파트니까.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살고 있는 사회에 관련된 질문이 많아요. 어린아이가 잘못했을 때 혼을 내야 하냐? 이렇게 혼을 내야 하는 게 좋은 방법일까? 라든지 질문을 주로 물어보고, 근데 이 파트 3도 한 세네 문제 정도 질문을 하고 또 그거에 대한 대답을 한 30초에서 1분 정도 얘기를 하면 이제 끝납니다. 지금 이제 writing 파트로 넘어가 볼게요. Writing도 60분짜리 시험이에요. 총 두 가지의 에세이를 쓰게 돼 있어요. 첫 번째 에세이는 150자 분량으로 주로 이제 그래프라든지 표를 분석하는 에세이를 쓰게 되고, 두 번째 에세이는 250자짜리의 나의 의견을 서술하는 에세이를 쓰셔야 돼요. 일단 첫 번째 파트는 그래프가 종류가 되게 다양해요. 근데 이게 랜덤으로 나오는 거예요. 바 차트랑 파이 차트, 그래프, 다이아그램, 맵이랑 테이블이 나와서 분석을 해서 쓰시면 되는 주제이고, 두 번째는 speaking의 세 번째 파트랑 주제가 비슷한 경우가 종종 있어요. 에세이 파트 2도 우리의 사회와 관련된 질문들이나 이슈들을 다루기 때문에 그런 주제에 대해서 조금 익숙해지는 게 이 시험을 보실 때 좋다. 시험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설명을 드렸으니까 시험을 또 보시려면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공부할 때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좀 공유를 하고 각각 파트에 맞는 이제 자료들을 공유를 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 리스닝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에 IELTS listening이라고 치면 이렇게 뜨는데 Crack IELTS with Rob라는 채널에 올라오는 listening 영상을 사용을 했고요. Listening 연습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할 때 1.5배속으로 틀어놓고 문제를 풀었어요. 그렇게 풀다 보니까 시험장에 갔을 때는 천천히 들리는 거예요. 놓치는 것도 있지만 천천히 들린다는 그 생각 때문에 더 긴장을 덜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오답노트도 작성을 해줬는데요. 시험을 보고 채점을 한 다음에 틀린 문제나 안 들렸던 문장들 같은 경우에는 정답을 모르는 상태로 다시 들으면서 dictation이라고 받아쓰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listening의 질문 패턴도 익혀지게 되고 안 들리는 것들도 잘 들리게 되더라고요. 내가 틀린 것만 확실하게 알아도 반은 간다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Reading은 이제 총 세 가지 지문으로 구성이 된다고 했는데 저는 문제를 풀 때 주로 뒷문제, 제일 어려운 문제를 먼저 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첫 번째 이렇게 해서 지문을 거꾸로 이렇게 푸는 게 아주 유용하더라고요. 그래서 시간 분배도 똑같이 분배를 하지 않고 세 번째 지문을 읽을 때 23분, 두 번째는 20분, 첫 번째는 17분 이렇게 해서 시간 분배를 다르게 해서 문제를 풀어줬고요. 문제를 딱 받자마자 하는 거는 맨 뒤에 있는 지문으로 가서 질문을 먼저 읽어요. 질문을 한번 싹 훑고 그 다음에 지문으로 넘어가서 저는 첫 번째 paragraph는 최대한 다 읽으려고 하거든요, 꼼꼼히. 그래서 그렇게 전략적으로 하시는 게 중요하고 reading은 문제 유형 중에서 지문에 있는 걸 순서대로 질문을 하는 문제 유형이 있고 그러지 않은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적어놓겠습니다. 문제 유형에 대해서 잘 숙지를 해주셔야 지문에서 문제에 대한 답을 찾을 때 헷갈리지 않고 빨리 읽으실 수가 있어요. Speaking 파트 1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인 질문을 많이 물어보거든요. 질문을 받았는데 나는 그런 기억이 없고 내가 이런 선택을 한 것에 대해서 딱히 뭐 큰 이유가 없어 라고 하는 질문이 가끔 간혹 가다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뻔뻔해지실 필요가 있어요. 지어서 말을 하는 것도 중요한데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쳐주셔야 돼요. 그래야 내가 말하는 시간이 길어지고 내가 사용하는 영어에 대한 채점 더 많이 할 수가 있겠죠. 파트 2 같은 경우에는 내가 공부한 표현을 쓰기 정말 좋은 파트거든요. 왜냐하면 생각할 시간도 있고 종이에 적을 수도 있으니까 어떤 말을 할지 structure를 빠르게 짜서 거기에 쓰고 싶은 표현도 옆에 간단하게 적어놓는다던가 해주시는 게 좋고, 파트 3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조금 어려운 질문이 나와요. 그럴 때는 기출 문제로 연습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공부했던 질문이 또 나올 수도 있어요. 공부할 시간이 그래도 조금 있다고 하면 파트별로 질문을 그래도 한 100개씩은 질문을 대답을 해보고 대본을 한번 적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speaking mock test 볼 때 Cambly를 사용을 했었는데 Cambly에 mock test만 하시는 선생님이 있어요. 나이가 있으신 여자 선생님인데 점수도 내주시고 꼼꼼하게 잘 봐주시니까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꼭 Cambly를 써서 실전감을 기르시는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해요. Speaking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에 딱 해야 하는 생각이 있는데, 나는 영어를 졸라 잘한다. 내 말은 다 맞아. 내 의견 다 맞아. 라는 살짝 그런 마인드셋을 하고 들어가 자신감 있게 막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도 좀 자신감을 가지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writing. Writing 시험 시간 분배를 파트 1에 25분, 파트 3에 35분을 쓰는데 2를 먼저 해요. 왜냐면 브레인스토밍도 해야 되고 좀 생각 정리해서 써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시간을 더 많이 투자를 하고 무게를 더 많이 두는 편이고, writing은 IELTS 리즈라고 리즈 선생님이 또 계세요. 선생님네 가면은 파트별로 예시랑 설명이 다 꼼꼼하게 올라와 있고 잘 정리가 되어 있어요. Writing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고 영어로 공부를 하시는 게 그렇게 불편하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리즈 선생님 거에 가서 컨텐츠를 많이 찾아서 해보시면 됩니다. Writing 같은 경우에는 첨삭을 꼭 받아보세요. 최소한 한 번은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최대한 그렇게 실력에 대한 피드백을 많이 받는 그런 연습을 많이 해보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까지 아이엘츠 설명해보았는데 왜 이렇게 많죠? 제가 모인 해외송금 서비스를 잠깐 언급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제가 매달 사용하는 서비스 중에 하나인데 1,000원으로 저렴한 수수료와 다양한 이용 국가, 그리고 빨리 적용되는 환율, 호주에 거주하신다면 24시간 이내에 송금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러한 점들 때문에 저는 매달 한두 번씩 꼭 사용하게 되는 서비스고요. 아주 편리하게 쓰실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학생 할인을 받으면 수수료가 무료라는 사실. 제일 좋았던 점은 특히 이제 평일에 1시 이전에 송금을 하게 되면 당일날 저녁 전까지는 꼭 들어오더라고요. 그걸 보고 송금은 모인에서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걸 저만 알 수 없잖아요. 밑에 링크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고 꼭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여기까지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안녕.